이천십 년도 한국사회복지법인 대표자 대회 개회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이 년도 전국 사회복지법인 대표자 대회를, 대회, 대회를 선언합니다.
중앙으로 부탁드립니다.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이천십이 년도 전국 사회복지법인 대표자 대회를 개최함에 있어서 오늘 이 자리를 빛내고 또 격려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대전광역시의 어째서 모였는가 하는 것을 여러분들 뇌리에 상상하면서 현실로 하면서 오늘 이 자리에 왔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십이월 이십육일 사회복지사업법 개정으로 인해서 우리 자존심과 자존심이 송두리째 빼앗기는 그러한 뼈아픈 지난날을 생각하면서 무언가 희망차고 무언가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결의를 다짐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와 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삼분의 일을 빼앗는 그러한 법은 세계에 유례도 없는 법이기 때문에 우리 국회에서 다룰 수 없다고 폐기한 법안을 가지고 그래서 육십이 년 전 법인 애미놈이 왔어요. 육십이 년, 제 나이와 똑같은 때에 설립이 된 애미놈이 육십이 년 전 법인도 와 있고 얼마 연한이 되지 않은 법인도 와 있지만 법으로 인한 파생되는 그러한 우리가 가만히 사실에서 앉아가지고 우리가 우리 나름대로 무엇을 더 역방을 갖고 무슨 영을 갖고 무슨 일을 앞으로 더 희망차게 용기 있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리고 그 법이 부당함을 헌법소원을 통해서 저희들이 헌법소원자가 선택이 되어서 서류를 내일 넘겨드리겠습니다.
뺏어버리는 그 선비는 죽거나 마찬가지라고 선비가 선비정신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천구백십 년도 사회 압박 당시에 우리나라 국권이 없을 때 국권을 찾기 위해서, 주권을 찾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수많은 선비들이 삼십육 년간 피를 흘려 죽었습니다. 전체가 다 한마음 한뜻으로 이 일을 대처해 나가지 않는다면 이 나라 사회복지는, 사회복지는 바로 내년 일월까지 사망 선고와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 사회복지법인 각 대표자 여러분들은 본인의 도를 지켰습니다.
대표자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 사회복지법인을 보존하고 법인의 인권을 강화하고 새로운 도약을 다짐하고 새로운 힘찬 출발을 함께하고자 제주도에서, 강원도에서, 전국에서 우리는 모였습니다. 오늘이 우리들의 운명을 좌우한 출발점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마음속 깊이 간직하여야 될 거로 나는 확실히 믿습니다. 여러분이 계셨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 사회복지가 발전되었고 대한민국이 이렇게 발전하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의 힘이라고 나는 확실히 주장을 합니다. 이렇게 어렵게 고난의 십자가의 길을 우리는 걸어왔습니다. 이 시간까지 지켜온 우리 선배들, 사회복지 하신 분들, 법인 대표자 돌아가신 분들에게 정말로 미안합니다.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지키지 못했습니다, 저희들이요. 우리들 후배들에게 뭘 돌려줄까요? 이렇게 슬픈 것, 불쌍한 모습을 돌려주시겠습니까? 아닙니다.
바쁜 일정에도 소중한 시간을 내서 참석해 주신 전주분들에게요. 그 변화와 발전을 겪은 강과 기후의 점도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삼 일 우리는 인구 오천만, 국민소득 이만 불이라는 세계 일곱 번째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또 성장해 왔습니다. 그렇지만 글로벌 경쟁 위기 이후 성장과 복지를 모두 중시하는 경기와 경제 문제의 주목을 받고 있는 핵심 경쟁입니다. 저출산 예방, 입양한 복지, 성장률을 찾아 가난사회자의 사회 성공률도 높고 있습니다. 낮은 보험복지 예산으로 우리 사회복지가 발전할 수 있는 데는 방역의 경우는 원격 기능을 수행하는 구조물 복지 네트워크 아니라 네트워크 아닌 인간의 존엄 나눔 문화의 확산과 지역 경제 조성이라고 봅니다.
사회복지법인의 자존을 수호하기 위한 우리의 결의. 지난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육일 십팔 대 국회에서 개정된 사회복지사업법은 숭고한 정신으로 사회적 약자들의 편에서 인간의 존엄한 가치를 실현하는 데 앞장서온 우리 사회복지법인을 말살하여 민간 사회복지사업의 발전을 저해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추구하는 대한민국 정체성의 위기를 초래하였다. 따라서 우리 사회복지법인 대표자들은 이 위기를 극복하고 사회복지법인의 자존을 수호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일. 법인 이사 정수의 삼분의 일 이상을 정부 조직에서 추천한 자 중에서 해야 한다.
이제 사회복지시설 운영비 일부를 정부가 지원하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일부 시설의 운영상의 문제점을 빌미로 사회복지에 대한 기본적인 자세도 소양없는 자를 법인 운영의 강제로 받고 설립한 사회복지법인의 운영돈을
그동안 사회복지시설에 아무런 관심도 없었던 인사들이 그 무슨 구세주인 양 일부 시설의 문제를 빌미로 삼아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할 것이다.
앞으로 우리는
박수 저희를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좀 전에도 얘기했습니다만 우리 사회복지 할 때 거들떠보지도 않고 인간들이 이제 와서 십 년도 한 년 안 가서 우리를 지금 폄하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같이 동조해서 지금 보건복지계 일부 공무원들도 수천 개들이 이 시행령 개정하는 과정에서 들어가서 악을 썼습니다. 수천 명씩. 자, 먼저 입법예고 사회복지사법 시행령 시행규칙이 사월 십삼일 날 입법예고가 됐고 사회복지법이 제정규칙이 사월 이십삼일 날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법이 입법예고가 되면서 오월 칠일 날 법인 인대 공공재개와 기본적으로 연구개혁 대책에서 그 다음에 시의전 아까 좀 전에 시행규칙 그 완화하고 있는데 그 구체적으로 어떻게 준비를 입법예고, 공약이 시범예고, 여기 시민단체를 통해서 지금 만들어놨어요. 그 사람하고 특별한 관계에 있는 자를 왜 아무것도 없는 자금도 추천하는 사람 빼버렸어. 근데 얘 요즘에 사면 하는 거 못하냐는 얘기야. 우리 지금 운영위원장 선수들이 둘을 아무 사람이나 내보내면 말이 되냐 이게. 전문위원들 여섯 명 해가지고 헌법소원을 할 건가 말 건가. 또 사회에서 추천, 추천 심사를 할 때 시도에다 하려면 하고 아니면 시군구에다 하려면 하고 얼마나 이렇게 이름을 달아가지고 헌법소원을 했는데 대정경이 아니고 기왕에 내려오던 법이에요.
한국사회복지법인 대표자 대회가 열리고 있는 현장의 아이엔뉴스 임채나입니다. 어, 공동대표이신 이동환 회장님을 만나 뵙고 몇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 가지로 우리 사회가 급변하고 있는데요. 현재 그 사회복지를 바라보는 대국민 시각도 많이 변화하고 있거든요. 앞으로의 어떤 사회복지의 방향이 있다면 제시해 주신다면 어떤 것들이 있겠습니까?
그 사회복지의 궁극적인 목표는 정말 그, 에, 삶의 질을 높여보겠다는 거고, 소외계층에 좀 더, 에, 층이 없어지면은, 에, 다 잘 사는 국민이 되면은 우리가 지향하는 바의 사회복지인데, 에, 현실적으로는 그렇지 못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정부에서도 많이 노력을 하고 있지만은, 에, 실제적으로 필요한 곳에 필요한 도움을 주는 그러한 그 복지 정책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특히 우리 장애인 같은 경우에는 일거리를 많이 만들어주는 복지 정책. 무조건적으로 뭐 예, 일반적으로 금전적인 보상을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필요해서 그 사람들이 일을 통해서 자기가 수입을 보고 그런 일의 가치와 노동의 가치를 통해서 자기가 생존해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것이라면 좋은 사회복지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개정에 대해서 일부 개정 조항에 그 헌법 소원이 이루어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일부 조항은 어떤 조항들이 있고요. 앞으로 이 대표자들의 방향은, 활동 방향은 어떻게 되는 것인지요?
예, 지금 우리나라가 예, 천구백오십 년도에 예, 육이오 사변이 예, 끝나서 국가가 참 힘이 없을 때, 예, 일반 길거리에 참, 예, 아주 삭풍이 몰아치고 누구든지 소외계층을 돌보지 못할 때 민간인들이 자발적으로 이들을 거두어다가 같이, 예, 우리 이웃으로 알고 한 가족으로 알고 돌보았거든요.
네. 네.
그리고 또 사회, 사회복지법인들이 자기가 자산적인 출연을 해서 법인을 만들고, 예, 이들을 도왔습니다.
네.
그리고 복지를 했거든요. 민간, 우리나라 복지가 민간 복지가 시작에 시발이 없었다면은 지금 이렇게, 예, 따뜻한 사회를 만들어가는데, 예, 그렇게, 예, 빨리 오지 못했을 거예요.
네.
그런 축인데, 이 가장 큰 원동력은 뭐였느냐면은 사회복지인들이 그 뭐 봉급이 충분합니까? 아니면 명예, 사회적으로 명예를 보상받습니까? 그것도 아니고 오직 나눔이라는 인간이 그 숭고한 사명적 역할을, 예, 수행하려는 마음과 에, 두 번째로는 그, 에, 이 사회에서 자기가 이 헌신적으로 사랑을 베풀므로써 사회가 밝아진다는 그러한 또한 사명정신.
네.
또 그렇기 때문에 그 자긍심과 어떤 면에서는 자기 자신의 자존심이 강하죠. 그런데 그런 에, 자긍심을 지켜주는 것이 바로 사적자치 이사의 기능입니다.
네네.
그런데 이제 외부에 지금 지역 내 덕망 있는 분들이 다 이사가 되어서 그런 그 사회복지법인을 지탱하는 데 큰 힘이 되어주는데, 이번 법안은 예, 광주 인화학원 학교 사건 이후에
네네.
예, 이 사회복지법인을 한 그 이사들이 어떤 예비적 그 잠재적 그 범죄 집단으로 본 거나 마찬가지로 삼분의 일을 에, 지방정부가 지정하는 사회 지역복지협의체라든지 지역복지협의회에서 추천을 받는다는 겁니다.
네.
그럼 앞으로 이 문제는 지방정부 장관이 바뀌어짐에 따라서 향배에 따라서 이 이사도 바꿔질 수가 있고, 또 그렇다고 전문성이 확보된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또 더 나아가서는 또 정치적인 역량에 따라서 이게 바꿔지면은 정말로 고유하게 인간이 본질적인 면에서 남을 돕고 이 나라 사회복지를 위해서 헌신적으로 하는 사람들에게 상당히 어떤 면에서는 암울한 현상이거든요.
네.
그런데 이거, 그래서 이것은 세계 유례없는 법이고 일본에도 없어요. 가까운 일본에서도. 그래서 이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 법이 잘못되었음을 이제 마지막으로 헌법 소원을 제기해서 법리적인 우리가 판단을 받아보자는 의미에서 헌법 소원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한국사회복지법인 대표자 대회에 그 마지막으로 의미가 있다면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에, 우리들이 그 사, 에, 사회복지법인 대표자들이 지금까지 우리가 그 선배들이 그 해왔던 천구백오십 년도, 오늘 보니까 육십 년 전에 해왔던 법인들이 나이가 성성하신 분도 오셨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그 에, 역사성에 비춰볼 때 정말로 국가가 인정해주고 국민이 그분들을 인정해줘야 될 사람들을, 그런 분들이 한자리에 모였다는 게 참 의미가 있고, 두 번째로는 우리들 나름대로도 에, 지난 그 에바다 사건 이후에 광주 인한까지 한 큰 건 한 열세 건, 열두세 건이 불미스러운 일이 있는데 자정결의 대회를 한다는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사회복지법인도 에, 이 사회에서 훌륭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만큼 도덕적으로나 에, 법률적으로 우리도 깨끗하고 또 에, 그러한 바탕 위에서 우리가 사회복지를 하자, 이런 오늘 자정결의 대회를 했다는데 에, 대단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아가서는 우리 나름대로 자존심을 지키고 이 나라 사회복지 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갈증 분발하자는 그러한 에, 결의도 다졌습니다.
자, 앞으로 사회복지 발전을 위해서 더 많이 애써주시고요. 오늘 인터뷰 감사드리겠습니다, 회장님.
감사합니다.